코로나십구 사태로 중단된 세계 여자 비치발리볼 대회가 대구에서 삼 년 만에 개최됩니다. 대구시는 십사 일부터 십칠 일까지 사 일간 수성못 상화동산 특설경기장에서 국제배구연맹이 주최하고 한국비치발리볼연맹 등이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FIVB 대구 비치발리볼 프로투어를 개최한다고 밝혔는데요. 우리나라의 신지은, 백채림, 이호림, 박하이슬 선수를 비롯해 미국, 영국, 스위스, 스웨덴, 일본, 태국 등 아홉 개국 열여섯 개 팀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는 국제배구연맹 공인대회 중 하나로 대구에서는 이천십오 년 국내 최초로 내륙도시에서 개최되며 해변 스포츠의 고정관념을 깬 성공적인 대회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특히 이천십육 년부터 한여름 무더위를 고려해 야간 경기를 치르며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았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천십구 년 대회 이후 삼 년 만에 이번 대회를 재개하게 되는데요. 대회 첫날인 십사 일부터 사 일간의 열전에 돌입하는 이번 대회는 전체 경기의 절반 이상이 야간 경기로 진행되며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출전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프로투어 대회로 치러집니다. 경기 진행과 함께 비치 청년 플리마켓, 맥주축제, 푸드트럭 등의 부대 행사를 통해 풍성한 즐길거리가 제공될 예정이며 개막전과 삼, 사 위전 및 결승전은 국내 지상파 중계와 FIVB 웹사이트를 통해 전 세계 백오십여 개국에 동시 중계됩니다. 박희준 대구시 문화체육관광국장은 코로나로 인해 삼 년 만에 재개되는 이번 대회는 수준 높은 비치발리볼 선수권 대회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며 자유와 활력의 도시 파워풀 대구에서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통쾌한 비치발리볼을 즐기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